부동산 간단뉴 부간뉴.
안녕하세요. 매일 부동산 간단 뉴스 부간뉴입니다. 노도강 다시 꿈틀? 서울, 수도권 집값 어디까지 오르나? 노도강, 노원, 도봉, 강북 지역의 아파트 매매가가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노원구는 0.12% 올라 수도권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노원구 중계동 아파트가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는 등 실제 매매 사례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노도강 외에도 경기 의왕, 광명, 서울 구리 등 수도권 지역 전반으로 상승세가 퍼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문가들은 거래가 활발하지는 않지만 저가 매물 위주로 매수 수요가 움직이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서울 집값 또 꿈틀. 다시 2018년처럼 급등하는 걸까? 서울 아파트값이 6년 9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서울 매매 가격 상승률은 0.36%로 2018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집값이 오를 거란 기대 심리에 호가가 오르자 급히 집을 계약하는 수요자가 늘고 있으며 이는 시장 과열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규제 강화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 기대, 공급 부족 우려, 투자 수요 증가 등이 맞물리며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현 상황이 2018년 집값 폭등기와 유사한 패턴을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문가들은 거래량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 일부 급매물이 소화되며 가격이 뛰고 있고 금리 인하와 신규 아파트 분양 기대감이 이러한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전세대출도 막나? 서울 집값 급등에 다시 꺼내든 DSR 카드. 정부가 전세대출에까지 DSR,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규제를 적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서울 아파트값이 빠르게 오르면서 다시 시장 과열 우려가 제기된 데 따른 조치입니다. 전세대출은 지금까지는 주거 안정을 이유로 규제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었지만 대출이 200조 원 규모로 커지면서 집값 상승과 연계된다는 지적이 커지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가계부채 증가율을 연 3.8% 이내로 억제하고 총량 관리 기조를 강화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또한 이 기사에서는 청년 자산 형성을 위한 가상자산 ETF 도입, 100조 원대 국민펀드 조성 계획, 세제 인센티브를 통한 일반 국민 참여 유도 등의 정책도 함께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전세대출 규제까지 검토되고 있다는 것은 정부가 집값 급등을 매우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된다는 점입니다. 앞으로의 부동산 정책 방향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잠실 5단지, 강남판 미니 신도시로 65층 랜드마크 아파트 탄생 예고. 서울 송파구 잠실주공 5단지가 65층 6,387가구 규모로 재건축됩니다. 이 중 임대주택 785가구도 포함돼 다양한 주거 수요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상업, 업무, 문화 기능이 융합된 랜드마크 타워 2개 동도 들어서며 잠실역 일대를 입체 복합도시로 개발하는 구상입니다. 주거 공간은 미리내 집 393가구, 과 장기전세주택 392가구 등으로 구성되며 스마트 커뮤니티와 중앙광장, 녹지 공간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도 함께 조성될 예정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기존의 단조로운 스카이라인을 넘어서는 초고층 주거단지와 문화, 공공공간의 융합으로 단순한 아파트 단지를 넘어 강남권 신도시급 개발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서울시는 이를 통해 잠실역 일대의 위상 강화와 주변 교통환경 개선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목동 1.2만 가구 재건축 시동. 5, 7, 9단지 초고층 아파트로 탈바꿈. 목동 신시가지 5, 7, 9단지가 최고 49층, 총 1만 2천 가구 규모로 재건축됩니다. 현재 5단지 1848 가구 재건축 후 3930 가구 등으로 크게 확대됩니다. 서울시는 19일 정비계획 결정을 최종 확정했고 7단지는 지하철 5호선 목동역과 가까워 빠른 추진이 기대됩니다. 목동 전체 14개 단지 중 현재까지 10곳이 정비계획이 통과되었고 다른 단지들도 설계 공모 또는 심의 절차에 들어가면서 전체 지역의 재건축 사업이 속도감 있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목동은 서울 서남권의 대표적인 일기 신도시형 아파트 밀집 지역으로 이번 재건축은 단순한 주거 개선에 그치지 않고 지역 전체 주거 환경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기회로 평가됩니다. 서울시도 빠르게 정비계획 심의를 진행하면서 2025년 이후 본격적인 재건축 착공과 분양 가능성도 열리고 있습니다. 공공택지도 전매 허용. 재건축 문턱 낮추는 정부, 내 집 마련 기회 넓어진다. 내달부터 민간 사업자가 공급받은 공공택지의 전매가 가능해집니다. 원래는 소유권 이전 등기 전까지 전매가 금지됐지만 한시적으로 제한을 완화해 임대 목적이 아니어도 전매가 허용됩니다. 전매는 토지 잔금 납부일이나 계약일로부터 2년이 지난 경우에만 가능하며 공급받은 가격 이하로만 전매 가능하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노후계획도시 재정비 절차도 간소화됩니다. 기존에 5개월 이상 걸리던 주민동의 절차가 2주로 단축되어 정비구역 지정 속도가 빨라질 전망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번 제도 완화는 침체된 주택 공급 시장의 숨통을 틔우려는 조치로 보다 유연한 방식의 공급 정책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국토부는 이로 인해 적절한 시점에 토지를 유연하게 공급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3기 신도시, 이제 주민도 투자자. 소액 리츠로 부동산 개발 참여 길 열린다. 3기 신도시 및 용산국제업무지구 개발에 일반 시민도 소액으로 리츠 투자 가능해집니다. 이는 정부와 지자체가 지역상생 리츠 또는 프로젝트 리츠 방식으로 개발 사업을 추진하면서 리츠 주식을 우선적으로 지역 주민에게 공모하기로 한 방침입니다. 서울시는 용산 업무지구, 경기도는 헬스케어, 공공인프라, 테크리츠, 인천은 2031년까지 택지 개발에 3,497 가구 공급하는 프로젝트에 각각 리츠 방식 도입을 추진 중입니다. 국토부는 도시규제 완화와 용적률 인센티브 제공, 그리고 지자체 협의를 통한 제도 정비로 해당 모델을 전국으로 확산하려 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부동산 개발 이익을 소수가 독점하는 구조에서 벗어나 일반 시민도 투자 수익에 참여할 수 있게 된다는 점입니다. 투자와 개발을 동시에 허용하는 리츠 구조는 지역 기반 부동산 개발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될 수 있습니다. 미분양 주택 1만 가구 정부가 직접 매입. 건설사 숨통 틔운다. 정부가 준공 전 지방 미분양 아파트 1만 가구를 매입해 공급 안정화에 나섭니다. 2028년까지 단계적으로 진행되며 매입 대상은 분양률 50% 미만의 단지입니다. 프로젝트 파이낸싱, PF, 초기 단계인 브릿지론에 대해 정부가 저금리 5, 6% 리츠 대출을 지원합니다. 기존에는 민간 고금리 10% 내외 브릿지론이 일반적이었으나 이번에는 국비 3천억 원으로 1조 원 규모 리츠 조성이 핵심입니다. 중소건설사를 위한 PF 보증 제도도 마련되어 사업 여건이 열악한 업체도 자금 확보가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침체된 건설 경기 활성화와 지방 주택시장 회복을 동시에 노린 대책이라는 점입니다. 정부가 HUG, 주택도시보증공사 등을 통해 직접 매입하고 리츠를 통한 구조적 자금 조달을 병행하는 방식이 특징입니다. 이번 정책은 공급 확대보다는 시장의 수요 공급 간 불균형 조절에 방점을 두고 있으며 중소건설사와 지방 부동산 시장 안정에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집값 불안엔 공급으로 응답. 국토부, 수도권 3만 가구 추가 공급 시동. 국토부가 수도권 중심으로 민간, 공공주택 총 3만 가구 이상 추가 공급 방안을 준비 중입니다. 이는 집값 상승세를 잡기 위한 공급 중심의 안정책입니다. 구체적으로는 3기 신도시의 용적률 상향, 국공유지의 택지 전환, 유휴부지 용도 변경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계획은 국정기획위원회 업무보고를 통해 공식화될 예정이며 서울 강남권을 중심으로 과열 조짐이 보이는 현 시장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공공임대 확대와 유휴 국공유지의 적극적 활용을 병행하여 단순한 숫자 확대가 아닌 실질적인 공급 물량 확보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서울 집값 또 폭등 조짐. 정부, 갭투자, 전세대출, 긴급 제동 나섰다. 서울 아파트값이 6월 셋째 주 기준 0.36% 상승하며 2018년 이후 최대폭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강남구 0.75%, 송파구 0.70%, 강동구 0.69% 등 강남 3구가 상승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폭등 학습 효과와 갭투자 확산, 패닉바잉 심리가 상승세를 이끌고 있으며 중저가 아파트가 많은 노도강 지역도 들썩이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에 대해 전세대출에도 DSR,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규제를 적용하는 방안 등 긴급 대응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서울 전 지역에서 가격이 오르고 있다는 점에서 단기적인 과열 우려가 매우 크다는 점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정부는 자금 출처 조사, 실거주 요건 강화 등 추가 조치도 검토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19주 연속 상승. 서울 집값, 강남발 재건축 열기로 다시 뛴다. 서울 아파트 가격이 19주 연속 상승, 전국 아파트도 오랜 하락세에서 상승 전환되었습니다. 서울은 전주 대비 0.26% 상승, 전국은 0.03% 상승했습니다. 특히 송파구 0.71%, 강남구 0.51%, 양천구 0.51%, 대치동, 잠실동 등 재건축 추진 단지 중심으로 상승폭이 컸습니다. 전셋값도 서울은 0.08% 상승하며 전주보다 더 올랐고 수도권과 전국도 각각 0.03%, 0.01% 상승했습니다. 그래프에서도 확인되듯이 매매, 전세 가격 모두 2023년 이후 반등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서울은 다른 지역보다 더 가파르게 상승 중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번 상승세가 재건축 기대감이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 퍼지고 있다는 점이며 정부가 이에 대응해 추가 규제 또는 공급 정책을 내놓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